이 음식은 왜 썩지 않을까요? 요즘 물가가 오르고 경제가 불안해지면서 식량을 비축하라는 말이 자주 들립니다. 그런데 유통기한이 아예 없는 음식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래전 어느 날 고고학자들이 이집트 피라미드를 발굴하던 중 삼천 년 된 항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 항아리 속에는 놀랍게도 꿀이 들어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맛을 보았을 때 꿀은 전혀 변하지 않은 상태였고 그 모습에 모두가 놀랐다고 합니다. 왜 꿀은 썩지 않을까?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꿀은 수분 함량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낮아 박테리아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둘째, 꿀은 피에이치 삼에서 사 사이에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 미생물이 번식할 수 없습니다. 셋째, 꿀벌이 꿀을 만들 때 포도당 산화효소라는 천연 방부제 성분이 생성됩니다. 이 과정에서 과산화수소까지 만들어져 세균과 곰팡이는 꿀 속에서 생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꿀은 수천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단, 물이나 이물질이 섞이면 꿀도 변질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은 천연꿀, 생꿀일 때만 가능합니다. 좋은 꿀을 고를 때는 수분 함량이 낮은지 확인하고 유리병이나 도자기 용기에 담아 직사광선이 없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냉장고 보관은 오히려 피해야 합니다. 꿀이 굳는 현상은 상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정화 과정입니다. 꿀은 매일 소량씩 섭취하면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꿀은 가장 현실적인 비축식량이 아닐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